휴대용 무선 CarPlay Android Auto 차량용 스테레오 블랙박스는 여행 중 편리함, 안전, 엔터테인먼트를 추구하는 운전자에게 완벽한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이 비디오에서는 휴대용 무선 CarPlay Android Auto 차량용 스테레오 대시캠을 차량에 통합할 때의 기능, 이점 및 이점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1. 무선 연결. 휴대용 무선 CarPlay Android Auto 자동차 스테레오 대시캠은 번거로운 케이블과 어댑터가 필요하지 않아 운전 경험에 혁명을 가져옵니다. 무선 연결을 통해 운전자는 스마트폰을 카스테레오 시스템에 원활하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 2. 강화된 안전 기능. 운전 중에는 안전이 가장 중요합니다. 휴대용 무선 CarPlay Android Auto 차량용 스테레오 대시캠은 안전을 염두에 두고 설계되었습니다. 음성 제어, 핸즈프리 통화, 실시간 내비게이션 등의 기능이 내장되어 있어 운전자는 카스테레오 시스템을 통해 필수 기능에 액세스하는 동시에 전방도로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3. 이동 중에도 즐길 수 있는 엔터테인먼트. 엔터테인먼트 옵션을 이용하면 장거리 여행이 더욱 즐거워집니다. 휴대용 무선 CarPlay Android Auto 자동차 스테레오 대시캠이 바로 그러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4. 원활한 통합. 휴대용 무선 CarPlay Android Auto 차량용 스테레오 블랙박스는 기존 대시보드 레이아웃과 완벽하게 통합되어 모든 차량 내부와 잘 어울리는 세련되고 현대적인 외관을 제공합니다. 5. 다양성과 기능성. 연결성과 엔터테인먼트 외에도 휴대용 무선 CarPlay Android Auto 자동차 스테레오 대시캠은 운전 경험을 향상시키는 다양한 추가 기능을 제공합니다. 결론적으로 휴대용 무선 CarPlay Android Auto 차량용 스테레오 대시캠은 이동 중에도 연결성, 안전 및 엔터테인먼트를 추구하는 운전자에게 획기적인 제품입니다. 무선 연결, 향상된 안전 기능, 엔터테인먼트 옵션에 대한 액세스, 원활한 통합 및 다양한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